온유하우스 매일묵상 1월 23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17장 말씀을 읽고 묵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그가 내게 주셨던 이름으로 불려질 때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에서 8절과 15절에서 19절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오래전 보았던 나폴레옹의 일생을 다룬 영화의 한 장면이 있습니다. 나폴레옹은 유럽 대륙을 정벌해가면서 부하들을 각 나라의 왕으로 봉합니다. 부하들이 직접적으로 그 나라를 통치하지 못하지만 나중에 그 나라들을 통치할 권한을 주겠다는 나폴레옹의 위대한 발상이었습니다. 후에 나폴레옹이 전쟁에 패하고 자신이 갇혔던 엘바섬에서 탈출하자 예전에 부하였던 장군들이 군대를 이끌고 그를 막아섭니다. 그러자 그는 부하에게 말합니다. 스페인 왕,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그 말을 들은 부하는 자기의 무기를 내려놓고 나폴레옹에게 무릎을 꿇습니다. 물론 이 장면은 역사상의 사건을 각색해서 만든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 후 나폴레옹은 다시 전쟁에서 패배했고 그 부하들은 유럽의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영화를 보았을 때 갑자기 다시금 나의 이름을 부르시고 내게 주셨던 사명을 일깨워 주시는 우리 주님을 생각했었습니다. 예수님은 내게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늘나라 상속자라는 감당할 수 없는 이름을 주십니다. 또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라고 부르십니다. 창세기 17장에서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감당하지 못할 이름을 주십니다. 그 전에는 아브람과 사래로 불렸던 그들에게 열국의 아비라는 아브람이라는 이름과 열국의 어머니 또는 열국의 공주라는 사라라는 이름을 주십니다. 그러나 당시 아브라함의 형편은 이런 이름으로 불리기에는 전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신의 자손들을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해주신다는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에 왔지만 100세가 가까워지기까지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름에도 불구하고 자조적인 웃음과 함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 원한다는 현실적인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자신이 주신 이름처럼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의 아비와 어미가 되게 하시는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사명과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어떤 이름으로 부르셨습니까? 내가 현실에 갇혀 살면서 그 사명과 이름을 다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라는 이름으로 다시금 그들의 사명을 일깨워 주셨듯이 오늘도 내게 주셨던 그 이름과 축복으로 나의 사명을 일깨워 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7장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창세기 17장의 배경은 아브라함이 99세가 되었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75세 때 하란 땅에서 부르시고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순간마다 나타나서 내 자녀들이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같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아브라함이 99세가 되었습니다. 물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는 자녀를 낳았지만 사라를 통해서는 아들 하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 17장 말씀에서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이름을 주십니다. 우리는 그동안 창세기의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아브라함이나 사라라는 명칭을 사용했지만 성경상에는 17장 2절까지는 아브람과 사래로 불렸습니다. 그런데 17장부터 하나님께서 새로운 이름으로 아브라함과 사라라는 이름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뜻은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이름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또 사라라는 이름은 열국의 어머니, 열국의 공주, 열국의 왕비 이런 의미입니다. 이 이름은 존귀한 이름이고 그들을 통해서 여러 백성들과 민족들과 왕이 날 것을 예언하는 너무나 놀랍고 커다란 축복의 약속의 이름입니다. 오늘 읽은 17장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면서 이렇게 그 이름을 해석하고 축복하십니다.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그리고 사라라는 이름을 주시면서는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멘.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의 반응이 너무나 시큰둥합니다. 하나님이 사라를 통해 아들을 주시다는 이 약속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웃었습니다. 그런데 이 웃음이 그냥 웃음이 아닙니다. 자조와 체념의 웃음입니다. 이 나이가 돼서 무슨 아들 낳겠어? 이 나이가 돼서 사라가 무슨 자녀를 낳겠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 원하나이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 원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런 축복을 주겠다 약속하는데 이제 아브라함은 다 체념합니다. 언제부터 그 약속하셨습니까? 몇 번이나 그 약속하셨습니까? 그런데 지금 주신 게 무엇입니까? 그저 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축소시킵니다. 아브라함의 말투에서 아브라함이 체념하고 지쳐 있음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겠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민족을 이루겠다. 내가 그 민족의 하나님이 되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나는 지쳤어도 우리는 포기했을지라도 하나님은 한 번 하신 약속을 포기하거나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변개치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약속을 하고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약속을 하고 상황이 안 되면 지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약속을 하고 상대방이 그 약속을 받을 만한 상황이 안 되면 그 약속을 지키기를 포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그러신 분이 아닙니다. 한번 약속한 것을 변개하지 않으신 분입니다. 상황이 안 되면 상황을 만드십니다. 바다를 가르십니다. 사막을 가르십니다. 그래서라도 약속을 지킵니다.
상대방이 약속을 받을 만한 신앙이나 믿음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를 연단시키고 그를 깨뜨리고 그를 훈련시켜서라도 약속을 받을 신앙과 믿음으로 세워가십니다. 그리고 기어코 약속을 이루시고야 맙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그 약속받을 자격이 안 됩니다. 그 약속받기 위해서 훈련받느라 너무 힘듭니다. 이제 그만 포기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이나 주십시오. 설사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지라도 하나님은 자신이 주기로 한 약속을 끝끝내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훈련시켜서 다시금 그 약속을 받게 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창세기 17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라는 이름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나 내가 지금 창세기 17장에 아브라함과 같은 심령의 상태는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과 축복을 이루기 위해 나를 훈련시키고 연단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너무나 깁니다. 때로는 지쳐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포기합니다. 그 약속 도대체 언제 이루어지는 거야? 이러다가 다 나이만 들겠네. 포기해야지. 현실에 적응하면서 살아야지. 하나님이 또 그 약속을 기억나게 하시면 스스로 웃습니다. 하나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형편에서 이 정도만 그냥 살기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축소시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 약속을 축소시키지도 않고 변개시키지도 않습니다. 오늘 창세기 17장을 묵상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다시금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의 이름, 축복의 이름을 다시금 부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묵상 가운데 나의 이름을 다시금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이 주셨던 사명과 축복의 약속을 일깨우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과 축복은 무엇입니까? 내가 현실적인 삶에서 이것들을 잊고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내가 다시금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이름으로 불려지며 그 사명을 회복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창세기 17장 말씀을 통해 감당할 수 없는 이름으로 아브라함과 사라를 부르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주님, 현실이 어떠할지라도 내가 어떻게 체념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의 이름으로 그들을 부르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이름을 듣고도 스스로 자조적으로 웃으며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로 원한다는 아브라함의 말을 통하여 지금 나의 심령의 상태를 봅니다. 하나님이 내게 그렇게 축복하시고 약속하셨지만 현실과 타협하면서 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축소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이 나의 이름을 부르실 때, 나의 사명을 일깨워 주실 때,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켜 주셨을 때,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과 사명을 붙들고 일어서는 은혜가 오늘 묵상을 듣는 우리 심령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현실이 어떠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변개치 않음을 다시금 말씀을 통해 붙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처럼 사라처럼 이 묵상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시금 사명과 축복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